이사야 변론 증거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사야 십사 장을 통하여 회복에 대해서, 에덴 동산 복구에 대해서, 계명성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계명성은 천사의 타락이 아님을 자고 밝히는 바입니다. 이 본장에서는 십삼 장과 같이 여호와의 군대를 일으켜서 바벨론화된 세상을 심판하고 이제는 과거 바벨론에서 해방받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들어서 동방의 새 시대에 안식에 들어갈 자의 형편을 말하고 계신데요. 반드시 예언대로 에덴 동산이 회복되어서 지상 천년평화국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계명성인 천사가 타락하여 마귀인 우두머리가 되어 루시퍼가 되었다는 것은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천사의 타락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여기 말씀대로 본문에서 밝혀드리고자 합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자기 고토에 두시리니 낭자된 자가 야곱 족속에게 가입되어 그들과 연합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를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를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를 주관하리라. 여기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시 고토에 들어와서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것 같이 말세에 바벨적인 세력 아래에서 이제 해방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연합되어 새시에 들어갈 것을 말씀을 했는데요. 포로가 되었던 이스라엘이 들어와서 예루살렘을 복귀하고 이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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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을 회복했던 것처럼 말세에 바벨적인 세력 아래에서 압박받던 하나님의 자녀들이 새시에 들어갈 것을 말씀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신령한 교회가 없는 요때가 더 바벨론화된 세상이고 바벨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벨론화된 세상에서 신령한 교회가 없는 세상에서 다시 돌아오는 자들이 나오는다 이 말이죠. 그것이 이제 스가랴 육 장 십 절에 보면 바벨론에서 돌아온 헬렘과 도바의 여자와 스바냐 아들 요시야 집에 들었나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것이 옛날 옛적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바벨론 칠십 년이 차서 다시 돌아온 자들이 성전을 복귀한 것처럼 인간적으로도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 말씀이 이천이 년 십일월 이십일에 응해서 새로운 시대를 이루는 데는 이스라엘 회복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알으셔야 된다 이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번의 이제 이스라엘 회복이 있었지요. 이제 에이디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서 멸망을 당했다가 비씨 오백십육 년에 이스라엘 성전이 회복되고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일이 있었죠. 고레스 왕에 의해서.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대로 오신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혀 죽인 죄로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장군 디도에 의해서 결국은 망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없었지요. 그러다가 이스라엘 나라가 없다. 약 천구백 년 가까이 지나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사일 이스라엘이 건국이 됐죠. 그런데 또 이스라엘 회복을 얘기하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육적 백성들의 회복이 아니라 에덴 동산이 복구돼서 천년 지상 평화국이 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다는 걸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이 시대의 이스라엘은 예수 믿고 중생받은 자들이 예수 이스라엘이지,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육적 유대인이 이스라엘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우리나라로 본다면 우리나라도 옛적 고구려 땅이 고토가 회복될 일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기도 보면 고토에 다 들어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의 고토는 그 고구려 땅도 되는데 실제 인류의 고토는 어디입니까? 그건 에덴 동산이다 이 말입니다. 에덴 동산을 뺏겼던데 에덴 동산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이거든요. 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괴롭 슬픔과 곤고와 및 너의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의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학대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패하는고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패권자의 홀을 꺾으셨도다. 그들이 분노하여 여러 민족을 치되 치기를 마지 아니하였고 노하여 열방을 억압하였고 그 억압을 막을 자가 없었더니 이제는 온 땅이 평안하고 정원하니 무리의 소리가 소리질러 노래하는도다. 이날까지 이제 택한 백성들을 많은 시련과 고통을 주고 억압을 주는 세력들이 있었지요. 그 세력들이 이제 여기 강, 학대자의 강포라 그랬는데 이것은 무신론 유물론의 공산당 세력이 참된 기독교인들을 엄청나게 핍박하고 많은 순교자를 냈죠. 그러니까 이런 세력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이 말이거든요. 그 악의 세력을 이제는 다 멸망시키니까 세상이 평온하고 정온해진다 이 말이죠. 이게 이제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 안식대를 이루는 것을 말씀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잠잠히 계셨던데 이제는 악의 세력을 몽땅 없애고 압박받던 사람들이 새 시대를 이뤄서 새 시대의 주인공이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들이 이제 특별히 후 삼 년 만에 이제 패권 세력에 대해서 짐승의 패를 받게 하는 이 무신론 유물론의 공산당 세력을 완전히 멸망시키는 것이 아마겟돈 전쟁인데, 아마겟돈 전쟁에서 이제 다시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는 재창조가 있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일들을 이제 회복되었는데 그 자들은 아주 처참하게 망했다 이 말이죠. 완전히 멸망하는 거니까요. 그런 일이 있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에는 아수르라 그랬지만은 이 시대는 이제 무신론의 공산당 세상을 얘기하는데, 이 공산당 세력은 이사야 십 장 오 절에도 와 있을진저 아수르 사람이요 그는 나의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나의 분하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이 이 공산당 세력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거든요. 이런 일들이 이제 하나님은 이미 작정된 일이다. 이사야 십 장 이십삼 절에도 이미 확정되었은즉 주 여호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반드시 이렇게 돼 있다. 이것이 이제 여기 십사 장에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공산당은 잠시 잠깐 들어 쓰는 악의 몽둥이이기 때문에 잠시 들어 쓰다가 멸망할 자들이다. 이걸 하나님이 예정되고 작정된 일이다. 변함없는 일이 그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한 겁니다. 이 자들이 어떻게 비참하게 되느냐? 이게 팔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향나무와 레바논 백향목도 너로 인하여 기뻐하여 이르기를 네가 넘어뜨렸은즉 올라와서 우리를 작발할 자 없다 하는도다. 아래의 음부가 너희, 너로 인하여 소동하여 너의 오음을 영접하게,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에서의 모든 영웅을 너로 인하여 동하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으로 그 보좌에 일어서게 하므로 그들은 다 네게 말하기를 너도 우리와 같이 연약하게 되었나니 너도 우리같이 되었으니 하리로다. 네 영화가 음부에 떨어졌으며 너의 비파 소리까지 까지로다. 구더기가 네 아래에 깔리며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이제는 다시 피해 없는 세상이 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못 살고 망하게 했던 세력이 바벨론인데 이 바벨론 세력이 아주 처참하게 멸망할 것을, 멸망할 것을 얘기한 것이죠. 이 시대는 이제 이 바벨론 같이 이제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인 기독교를 핍박한 세력이 바로 누구냐? 무신론의 공산당 세력이거든요. 이걸 여러분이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들이 완전히 멸망해갖고 뭐라 그럽니까? 영화가 음부에 떨어지고 구더기가 아래에 깔리고 지뢰가 그들을 덮는 사망이 왔다는 것입니다. 다 이 바벨론 세력이 음부에 들어가서 아주 지옥 그 밑창에 들어간다 이 말이죠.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잘못 생각하고 여기 이제 계명성이라는 말이 나왔다 그래서 이게 천사의 타락으로 자꾸 보는데 그건 절대 그런 일이 아니죠. 그래서 이 세상에 아주 무신론으로 자기의 힘을 신으로 삼는 이 공산당 세력인 이 패권 세력들이 완전히 멸망 타락해서 전멸당할 걸 얘기하는 건데 이걸 이제 자꾸 잘못 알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음녀 정권, 음녀 교권 이런 세력들이 자기가 천년만년 이 세상을 정복할 것처럼 생각하려 갖고 아주 교만하게 행동을 하죠.
요 세력들이 이제 멸망할 세력이고 가장 깊은 음부에 빠질 세력이다. 여기 이제 십이 절부터 이걸 잘못 알고 있는 것이죠. 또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요 어찌 길 안에서 떨어졌으며 또 열국을 얻은 자요 어찌 그리 땅에 들어 지켰는고 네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직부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즉시 높은 자와 비기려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음부의 곧 구덩이에 맨 밑에 빠지오리로다. 너의 아침의 아들 계명성, 이제 이게 이제 타락한 이제 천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건 그 뜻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했듯이 아주 교만한 이 어, 마귀의 세력인 공산당 세력이 아주 자기 외에는 높은 자가 없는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 그러고 하나님 되신 자들이 이제는 추종을 받으려 하는 세력들이죠. 이 자들이 이제 아주 음부에 떨어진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자꾸 천사의 타락이라고 그러는데 마귀의 근본은 계시록 십이 장 십 절처럼 옛뱀이요 사단이요 마귀라고도 하고 예, 이제 용이 됐다 이 말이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꾀었던 그 뱀이 용이 돼서 용의 권세를 받고 있는 것이 마귀의 근본인데 자꾸 여기서는 이걸 천사 타락으로 보고 있다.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온 기독교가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이걸 믿고 있는데 성경을 예, 끝까지 잘 안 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 뒤에도 그런 일이 자꾸 나오거든요. 자손도 없게 되고 아주 무덤도 지키지 못하고, 그럼 천사가 무슨 자손이 있고 무덤이 있습니까? 이게 분명히 아닌데 이걸 잘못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유물론 공산주의 사상이 극도로 이제 교만하고 높아졌다가 더군다나 이제 전 세계 삼분의 일을 공산화시키는데 아주 양 쉽게 다 했거든요. 거칠 것이 없이 그냥 전 세계 삼분의 일을 공산화시키는데 육십 년도 안 걸렸거든요. 그런데 후 삼 년 만에 또 이제 패권 세계에 대해서 수정통치 기간에 이제 짐승의 피를 받게 하는 세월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교만하겠습니까? 이 교만한 세력이 완전히 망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록 십이 장 구 절이에요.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자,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 사자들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그래서 이제 이 용이 됐다는 것은 뱀이 아담과 하와를 이겨서 변화 승천하여 용이 돼서 세상 권세를 잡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 마귀의 정확한 이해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이제는 이 세력들이 어떻게 비참하게 멸망하느냐, 그것이 계속 그 설명이 되거든요. 한번 보시죠.
너를 보는 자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경동시키며 세계를 황무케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사로잡힌 자를 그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않던 자가 아니냐 하리로다. 열방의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잠깐만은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어 쫓기니 가증한 나무가지 같고 칼에 찔린 돌구덩이에 빠진 죽음에 둘러싸였으니 밟힌 시체와 같도다. 네가 자기 땅을 망케 하고 자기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은 일반으로 안장함을 얻지 못하나니 악을 행하는 자의 후손은 영영이 이름이 나지 못하리라 할지니라. 그러니까 이걸 보면 이 교만한 세력들이 완전히 후손까지도 다 망해서 완전히 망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잠시 잠깐 열국을 좌지우지했던 세력이 세계를 황무케 하는 무력을 가지고 남을 억압했지만은 짓밟히고 말기 때문에 후손까지 영원히 멸망한다 이 말입니다. 지금 그렇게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그렇게 됐잖아요. 오렌지 혁명이나 그런 민주화 공산당이 무너진 때도 그 세력들이 많이 그랬죠. 앞으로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남아있는 공산당의 패권 세력들이 완전히 이제 멸망할 것을 얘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던 무신론 유물론 사상의 공산당 이방 세력이 완전히 망했는, 망했다, 망해질 것이다, 이걸 얘기한 거거든요. 이걸 자꾸 천사타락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게 논리적으로도 맞지 않죠. 이 계명성이 바로 이렇게 이 시대에 악한 세력의 패권 세력을 얘기한 것이지 이거 천사의 타락이라고 그러는 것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이십일 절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그들의 열조의 죄악을 인하여 그 자손들로 가기를 예비하여 그들로 일어나 땅을 취하여 세상을 성읍을 세상의 성읍을 충만케 하지 못하게 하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일어나 그것을 쳐서 그 이름과 남은 자의 아들과 후손을 바벨론에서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것으로 고슴도치 굴혈과 무릉덩이가 되게 하고 또 멸망의 비로 소제하리니 망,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전멸을 당하게 된다 이 말이죠. 이 전멸을 당한 자들은 이제 멸망의 비로 이제 소제를 한다. 여기 그렇게 되겠죠. 이것이 이제 마지막 아마겟돈 때 핵무기가 터짐으로 완전히 멸망할 세력이 된다 이 말입니다. 자기들은 영원히 살 것 같지만은 이제 완전히 소제가 되고 멸망할 때고 그러는데 아마겟돈 때는 이 악인이 다 전멸당할 것을 지금 말씀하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래서 이제는 공산당 세력이 아주 멸망할 때 이 핵무기가 터지는 것을 이제 여기에서 멸망의 비라 그러는데요. 이사야 삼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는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집을 해산할 것이며 네 호흡은 불이 되어 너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불 같겠고 배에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제 핵무기 같아서 민족들이 불에 굽는 횃불 같다. 이렇게 이제 핵무기로 완전 악의 세력들이 멸망할 것을 지금 얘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는 에스겔서 구 장에서는 살육하는 기계다 그랬는데 이 살육하는 기계는 핵무기를 가지고 인간을 심판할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걸 여러분이 따라서 그 뭐 핵무기 세력 때 완전히 멸망할 세력이다 이렇게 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주 교만한 인간의 세력들이 다 멸망할 것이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근데 이것은 하나님의 예정된 일이고 이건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이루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십사 절 이십칠 절입니다. 여호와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 가라사대 나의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나의 경영한 것이 반드시 이루라. 내가 앗수르 사람을 나의 땅에서 떠나며 나의 산에서 발 아래 밟으리니 그때 그 멍에가 이스라엘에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누가 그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하나님의 경륜이 작정된 경륜이 이렇게 돼 있다 이 말이죠. 하나님의 예정으로 다 이루어지는데 이 악의 세력이 교만해졌다가 완전히 멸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작정된 일인데 반드시 그렇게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의 맹세까지 하셨죠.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무신론에 아주 공산당 악의 세력들은 지금 뭐 우주까지 올라가서 이제 우주 정거장까지 이제 운영하는 세력이 됐지만은 결국은 다 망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교만의 세력이 아주 큰 세력이 되고 큰 또 패권을 가지고 또 큰 과학을 발전시켜서 이 악의 세력이 됐지만은 결국은 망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 일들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분명히 이 세력들이 이 아까 말한 계명성 세력이 맞지요. 이걸 계속 설명하는데 이걸 자꾸 제가 강조하지만은 천세 타락으로 본다는 것은 이게 맞지 않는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아하스 왕의 죽돈에 받은 경고라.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 독사가 나겠고 그 열매는 나는 불뱀이 되리라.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빈핍한 자는 평안히 누리려니와 내가 너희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며 너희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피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었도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항으로 떨어지지 떨어져 행하는 자 없느니라.
그날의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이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이렇게 이제 아주 이제 이러한 심판이 올 때 오히려 가난하고 핍박을 받던 자들은 남아서 새 시대에 들어가지만 이 악의 세력들로 세상에 부귀영화를 누리게 했던 세력들은 다 멸망하고 만다 이 말이거든요. 멸망도 가족 전멸이고 자손까지도 멸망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인간 종말에는 하나님이 의로운 씨를 남겨서 새 시대를 이루는 거기 때문에 가족적인 축복을 받느냐 가족적인 전멸을 당하느냐 이런 심판이 지금 앞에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 마지막 하늘에 전삼만과 후삼년만의 역사인데 전삼년만은 구원의 역사지만은 후삼년만은 환난재앙 심판의 역사이기 때문에 살아날 자가 없다 이 말입니다. 이걸 지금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방 중에 이방은 이 공산당이고 마귀의 세력이고 마귀의 도구가 된 세력이라 완전히 망하게 된다. 이것이 이제 아수르니 바벨론이 블레셋이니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들 이걸 잘 분별하셔서 지금 공산당과 협상하고 공산당을 좋아하고 공산당을 두려워하고 공산당을 따라하는 세력들은 이 마귀 세력 망할 때 같이 망하게 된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이런 자경사상과 자경행동은 짐승의 표를 받은 자와 똑같아서 멸망의 대상자, 심판의 대상자가 된 것입니다. 이걸 지금 잘 분별해야 될 때가 온 겁니다. 이런 세력들이 지도자가 돼서 강한 세력이 된 것이 지금 한국인데요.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이 강하게 된 것은 심판때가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머지않아 이제 심판을 돼서 멸망할 세력인데 이걸 여러분들이 잘 구별하셔서 신앙의 양심과 절개를 지키는 이런 삶 속에서 참된 진리를 순종함으로 이제 원자 자본들을 해결하고 자손 만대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실 때가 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륜을 믿는 자들은 악의 세력을 잠시 잠깐 강하게 했지만은 결국 멸망할 세력이고, 예, 많은 시련과 연단 속에서 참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이런 어려운 자들이 새 시대의 복을 누린다는 것이 기독교인의 참된 소망이고 이 복을 누리는 것만이 기독교의 참된 신앙의 정로가 된다 이 말입니다. 예, 이러한 사명이 완전변의 역사로서 알고 모르는 사명이 첫대기의 역사로 되어진 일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인 첫대기의 완전변을 믿고 여러분 순종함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